엑소의 사생팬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 온라인 커뮤니티 인사이트 최혜리 기자. 인기 아이돌 옆에는 언제나 사랑을 보내주는 팬들이 있기 마련이다. 하지만 몇몇 극성팬들의 지나친 팬심은 오히려 스타들에게 고통을 준다. 실제 스타들은 극성팬들의 집착 때문에 가족, 친구를 만나는 등 일상생활도 제대로 영위하지 못하고 있다. 범죄에 가까운 집착을 보여주는 일부 사생들로 인해 마음고생을 심하게 겪은 연예인들의 경험담을 모아봤다. 슈퍼주니어 김희철 제이티비씨 아는 영림. 슈퍼주니어의 한 사생팬은 슈퍼주니어 숙소 현관문 비밀번호를 알아낸 후 숙소에 몰래 잠입해 자신의 속옷을 멤버들의 속옷 사이에 끼워 넣었다. 뿐만 아니라 그 사생팬은 김희철에게 오빠 곰돌이 속옷 너무 귀여워요라고 소름 끼치는 문자를 보내기도 했다. 이 소녀시대 태연 브이라이브. 태연은 해외 프로모션 차 입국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공항에서 수많은 현지 팬들에게 둘러싸여 넘어지고 밀쳐지는 사고를 겪었다. 당시 몇몇은 태연의 신체 부위를 만지는 성추행을 했고 이 때문에 태연은 몇 시간 동안 두려움에 벌벌 떨어야 했다. 과거 태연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발신자 표시 제한으로 삼 분 간격으로 계속해서 전화를 거는 사생팬들에게 자제해.